정해. 오, 압박 좋아. 아, 까비. 와, 터치 뭐야? 와, 개극혀.
그래서 다리는 어때?
네?
다리는 어때?
그래도 <clears throat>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괜찮아졌어?
물론 요즘은 좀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뭐라 그러지? 운동도 좀 하고 먹는 것도 조절하고 했었는데 요즘 다시 또 헤이즈더라고. 다시 막 안 먹고 운동 안 가고 그러면 다시 또 운동도 다시 시작하고 먹는 것도 좀 조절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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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 데 괜찮아?
그냥 동네 헬스장 같은 데 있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깔짝깔짝 대고 그냥 운동 갔다 와서 그냥 뭐 일반 음식 안 먹고 그냥 좀 뭐라 그러지? 좀 오트밀 막 이런 거 먹고 하고 있었거든요.
그 맛없잖아, 어떡해.
<laughs> 맛 엄청 없어요. 와, 뭐 오트밀 먹고 쌈 거 좀 먹고 그다음에 뭐 과일 같은 거 소량으로 조금 입 텁텁한 거 좀 달래주고 이 정도 하다가 이번 주는 운동도 한 번도 안 가고 먹고 싶은 것도 아주 그냥 거리낌 없이 다 먹고.
음.
근데 어쨌든 네, 아씨 아닙니다.
옆방에 걸렸어.
오랜만에 보세요.
그래 원래 동사무소에서 그런 거 없나?
어떤 거요?
헬스장 같은 그런 거 없나? 그런 거 막 잘 돼 있는 데는 돼 있던데.
<clears throat> 아, 네, 맞아요. 좀 뭐라 그러지? 새로운 건물 같은 데는 있는데 저희 동은 저렇게 오래되지 그나마 새 건물인데 그거는 없어요.
그러니까 아 거기 건물이 좀 오래됐구나.
그러니까 헬스는 없고 근데 이렇게
음, 음,
새 비교적 새 건물이긴 한데 이게 좀 크기가 작다 보니까 헬스 건물은 없고 뭐라 그러지?
음, 음.
약간 뭐 탁구 뭐 그냥 소규모로 할 수 있는 그냥 간단한 운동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아, 탁구 괜찮네 그래도.
어. 근데 저희 제가 산 제 그러니까 그 제가 일하는 곳은 계산 3 동인데 제가 살고 있는 곳은 계양 1 동이거든요. 근데 계양 1 동도 지금 새로운 그 동사무소 다시 건물 짓고 있는데 거기 좀 커 가지고 근데 거기는 아마 그런 헬스장도 들어올 것 같긴 하거든요, 사이즈가 봤을 때.
음, 음,
그전에 약간 구청사였을 때도 물론 좀 엄청 소규모나마 하여튼간에 그런 약간 운동 기구들이 있어 가지고.
음.
근데 어차피 저희 그냥 집 앞에 그래도 좀 헬스장이 있어서 거길 다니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기구 자체는 있을 거는 있는데 워낙 좁기도 하고.
그치. 큰데 가면 또 사람 너무 많으면 또 운동 못 해.
네. 근데 거기는 있을 건 있는데 다 기구들이 다 하나씩밖에 없어 가지고.
그치. 그리고 또 앉아 있는 사람들 자리 안 나고.
예, 게다가 또 예, 맞아요. 근데 또 헬스장이 또 그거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또 퇴근 시간대 가면 다 직장인들이 엄청 많아 가지고.
음. 그래서 나는 아침 일찍 했었는데 예전에 할 때 새벽에.
아니 네. 아, 그래요? 그래서 뭔가 좀 <laughs> 쓸 수 있는 기구들이 없어서 '아, 저거 오늘 뭐 헬스장에서 무슨 운동하지?' 했는데 그냥 '무슨 운동하지?'라고 결정할 수가 없어요. 결정권이 없어요. 이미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남는 거 대충 깔짝깔짝 하다가 사람 빠지면 또 거기 빨리 들어가서 자리 점유하고 또 깔짝깔짝 하다가 이렇게.
그치. 들어갔어?
들어가서 아, 골인가? <laughs>